안녕하세요. 오늘도 햇살 좋은 하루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전라남도 진도군 전원주택에 설치된 육백삼십오 와트 고출력 패널 여덟 장, 총 오 킬로와트 규모의 태양광 시스템 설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. 태양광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, 특히 전원주택이나 처마공간 활용이 고민이신 분들께 아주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. 설치 개요. 설치를 진행한 곳은 진도군의 한 전원주택입니다. 남향 처마 공간을 활용해 구조물 없이 깔끔하게 시공했고요. 패널은 육백삼십오 와트 고출력 제품 여덟 장, 그리고 인버터는 삼 점 오 킬로와트 두 대 구성으로 총 오 점 영팔 킬로와트 시스템입니다. 이 정도 용량이면 하루 평균 십팔 킬로와트에서 이십일 킬로와트, 한 달 평균 오백오십 킬로와트에서 육백 킬로와트까지도 전기 생산이 가능합니다. 전기요금 절감 효과. 그럼 어느 정도 전기요금이 줄어들까요? 월 평균 육백 킬로와트 사용하는 집이라면 태양광 설치 후 한 달 전기요금이 팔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티비, 그리고 에어컨까지 여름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죠. 실제 고객님도 에어컨 마음껏 틀 수 있어서 여름이 너무 편해졌어요 라고 후기를 주셨습니다. 설치 구조와 보증. 구조물은 용융아연도금 프레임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었고 고정각은 이천이십오 도 진도 지역 기준으로 가장 효율적인 각도입니다. 또 중요한 보증. 패널은 십이 년 무상 에이에스, 인버터는 오 년, 구조물은 삼 년 보증까지 제공해드려서 설치 후에도 든든하게 관리받을 수 있어요. 설치 과정 요약. 설치는 어떻게 진행될까요? 현장 방문, 구조물 설치, 패널 설치, 배선 정리, 한전 연계, 마무리 점검. 이렇게 깔끔하게 하루 이내 설치 완료됩니다. 마무리. 전원주택 태양광 고민 중이신가요? 진도군처럼 처마 공간만 잘 활용해도 이렇게 깔끔하고 효율 좋은 태양광 시스템이 가능합니다. 더 많은 설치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홈에너지 검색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태양광의 모든 것 여러분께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